루아야, 각도의 중요성. 루아는 머리가 언제 다 자라요? 루아 여기 왜 이렇게 비었어요? 응? 루아 누가 여기 이렇게 비게 했어요? 혹시 트름하셨어요, 아저씨? 루아야, 어떻게 내려갔어? 응? 공주, 언제 내려간 거야? 어? 루루찌야, 안 아팠어요? 응? 기분이 영 별로인 것처럼 보이네? 응? 루루가 등산하는데 엄마가 구경 안 해줘서 삐졌죠? 응? 삐졌죠? 어? 삐졌죠? 우리 이거 매트 좀 깔까? 공주야? 보따리 싸자, 루아야. 우리가 이제 이사할 시간이 됐어. 와! 저 밑으로까지 되겠다, 야. 아, 이 위로까지 되겠는데? 루루의 새 보금자리가 생겼어. 응? 여보!
어?
루루의 새 보금자리가 생겼어.
그래?
또 안아줘. 또 안아줘. 응? 무조건 안아주세요야? 안 돼, 안 돼. 루아야, 안 안아도 재밌게 놀 수 있어, 엄마랑. 이거 봐. 이거 봐. 둔지, 둔지. 둔지, 둔지. 둔지, 둔지. 둔지, 둔지. 둔지, 둔지. 둔지, 둔지. 이거 잡아봐. 이거 잡아봐. 잡고 일어나봐. 둔지, 둔지. 둔지, 둔지. 둔지, 둔지. 무조건 둔지, 둔지야, 루아야. 오, 깼어, 깼죠? 응? 깼죠, 깼죠? 응. 루루, 잘 잤죠? 응? 엄마 있어, 엄마 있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어이구, 어이구. 아니야, 이거 봐, 이거 봐. 아니야, 이거 봐. 이거 봐. 엄마 품에 안 안겨도 누워서도 이렇게 재밌는 장난감 있지? 루루 이거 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둔둔두둔 두두두두두두두. 둔둔둔 두두두두두두두.